안녕하세요. 성화TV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사전 예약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갤럭시 언팩 행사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번 달 십 일 온라인 스트리밍으로 갤럭시 언팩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언팩 행사는 약 한 시간가량 진행되었으며 새 제품과 함께 환경 등 삼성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새 제품과 함께 환경 등 삼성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언팩 행사에서 소개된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전 세계적으로 이슈되고 있는 플라스틱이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면서 에너지 절약 기술을 충전기에 적용하고 매립될 폐기물을 재활용하여 패키지에 사용되는 플라스틱을 최소화했습니다. 언팩에서 소개되는 제품들은 바다에 버려졌던 플라스틱을 활용해 제작함으로써 바다를 보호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 열일곱 가지의 로드맵을 따르며 유엔과의 파트너십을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삼성녹스를 통하여 최고 수준의 보안과 개인정보 관리까지 안전하게 보호되는 것을 설명하였습니다. 다음은 갤럭시 시리즈 제품을 설명하였습니다. 첫 번째 소개된 제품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입니다. 어떤 렌즈에서든 프로급의 카메라 품질을 제공한다고 소개하면서 오십 메가 와이드 렌즈 적용과 세 배 광학줌이 가능한 십 메가 망원 렌즈도 소개했습니다. 광학식 손떨림 방지에 보정각과 동영상 전자식 손떨림 방지 기능을 설명했습니다. 퀵쉐어를 활용해 손쉽게 공유하는 방법도 같이 소개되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에 적용된 기술을 요약하면서 첫 번째 설명은 종료됩니다. 두 번째 소개된 제품은 갤럭시 노트와 갤럭시 S가 결합된 제품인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소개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특이점은 바로 S펜이 장착된 S 시리즈 최초 모델입니다. 반응성을 강화하고 에이아이 기반의 포인트 예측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하였다고 설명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제품에 적용된 아머알루미늄 프레임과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플러스를 기기 전면과 후면에 적용했다고 소개했습니다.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를 지원하여 최대 백이십 헤르츠까지 지원할 수 있어 최적화된 영상 및 게임을 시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역대 가장 빠른 칩이 장착된 강력한 사 나노미터 프로세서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 적용된 기술을 요약하면서 두 번째 설명은 종료됩니다.
세 번째 소개된 제품은 갤럭시 탭 에스 에잇, 갤럭시 탭 에스 에잇 플러스, 갤럭시 탭 에스 에잇 울트라입니다. 탭 에스 에잇 울트라는 십사 점 육 인치 슈퍼 아몰레드로 최대 백이십 헤르츠의 가변 주사율을 적용했습니다. 또한 육 점 삼 밀리미터 베젤을 적용하여 가장 슬림하고 커다란 디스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갤럭시 탭 에스 에잇 시리즈에 적용된 기술을 요약하면서 세 번째 설명도 종료됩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언팩 행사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었으며 다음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 사전 예약 설명입니다. 첫 번째, 갤럭시 에스 이십이 일반 모델 설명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일반 모델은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색상은 팬텀 화이트, 팬텀 블랙, 그린, 핑크 골드 이렇게 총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며 내장 메모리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 단일 용량이고 출고가는 전작인 에스 이십일과 동일하게 구십구만 구천구백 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두 번째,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 모델 설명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 모델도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색상은 팬텀 화이트, 팬텀 블랙, 그린, 핑크 골드 이렇게 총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며 내장 메모리 용량 또한 이백오십육 기가 단일 용량이고 출고가는 전작인 에스 이십일 플러스와 동일하게 백십구만 구천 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플러스 모델을 삼성닷컴에서 자급제로 구매할 경우 삼성닷컴 전용 색상인 그라파이트, 크림, 스카이 블루, 바이올렛 네 가지 색상을 추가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 설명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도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색상은 버건디, 팬텀 블랙, 팬텀 화이트, 그린 이렇게 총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며 내장 메모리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두 가지 용량이며 출고가는 이백오십육 기가 백사십오만 이천 원, 오백십이 기가 백오십오만 천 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을 삼성닷컴에서 자급제로 구매할 경우 삼성닷컴 전용 색상인 그라파이트, 스카이 블루, 레드 세 가지 색상을 추가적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일 테라바이트 용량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 사전 예약 기간은 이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이십일일 월요일까지이며 정식 출시일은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다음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 스펙 설명입니다. 디스플레이 및 사이즈 설명입니다. 전작인 에스 이십일 시리즈보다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화면이 일 인치 작아졌습니다. 디스플레이 부분은 전작과 비교하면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내구성 부분에서는 아머 알루미늄 프레임과 고릴라 글래스로 전작보다 강력해진 내구성 차이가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 부분은 카메라 성능 강화로 셀피에 최적화된 것이 돋보입니다. 후면 카메라 부분은 카메라 성능 강화로 더욱더 선명하고 디테일이 살아있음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배터리 부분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전작에 비해 소폭 축소되었으며 울트라 모델은 전작과 동일합니다. 메모리 부분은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은 이백오십육 기가 단일 용량이며 울트라 모델은 이백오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두 가지이며 삼성닷컴에서는 일 테라바이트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만 삼성 S펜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번 핸드폰 구성품도 간략하게 핸드폰, 케이블, 분리핀만 들어있으니 구매하시는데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스펙을 정리하여 보여드리면서 스펙 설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성전자에서 제공하는 갤럭시S 이십이 시리즈 사전예약 및 일반 구매 혜택 요약본입니다. 삼성닷컴과 온라인, 오프라인 핸드폰 매장에서 사전예약 및 일반 구매를 하시는 모든 분께 적용되며 저희 성화티비를 통해서 구매하셔도 적용되는 사은품입니다. 사전예약 및 일반 구매 삼성전자 혜택에 대해 자세한 내용은 아래 댓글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성화티비에서 별도로 사은품 준비했으며 사전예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 누르시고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언팩 행사와 갤럭시S 이십이 시리즈 사전예약에 대해 부족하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갤럭시S 이십이 시리즈 구매 시 추가적으로 참고하실 사항은 중고폰 추가 보상 프로그램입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핸드폰 매장 및 삼성닷컴에서 구매를 하시면 기존 폰을 반납하시면 중고 매입 시세에서 추가 보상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족한 설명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